안녕하세요. 옴무찬입니다 2019년 봄에 위챗으로 톡이 갑자기 왔습니다. 예전부터 거래하던 곤명의 차상이 모차를 사라고 하더군요. 이 친구는 주로 이무 지역차를 만들어서 파는데, 뜬금없이 파카롱 고수차 모차를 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파카롱이 어디야? 난 몰라 하고 제가 위챗을 보냈더니 반장직으로 랍니다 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반장 오체 중에서 파카난과 아, 신반장, 노마나의 아, 중간 지역에 위치한 곳이 파카롱이라는 것을 지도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아, 실제적으로 어, 저희가 아, 노반장, 신반장, 노마나는 많이 들어보았는데, 파카롱이나 파카난 같은 경우는 반장 오체 중에서 최근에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한 지역이더군요. 이 차상은 제가 90년대 중반부터 중국과학원에 공동연구를 하는 연구자의 천안벌되는 분이해서 일단은 한번 믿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약5 k g 정도를 먼저 보내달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큰 박스에 산차 형태로 이중 포장을 해서 꼼꼼하게 포장을 해서 차를 보내왔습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부터 상당한 차의 향기가 차품이 괜찮겠구나 하는 생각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이 차상의 얘기로는 어, 시중에서 노반장 차라고 팔리는 많은 차에 베이스로 이 파카롱 차를 어, 사용한다고 합니다. 즉 어, 파카롱 어, 산지의 차로 기본적인 차를 만들고 거기에 노반장 모류를 어, 병배를 해서 포장은 노반장 차로 판다는 것이죠. 어, 실제적으로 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100% 순료 노반장 차가 아주 비싼 가격에 거래됨에도 불구하고 시중에 있는 많은 노반장 제목을 단 차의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신뢰가 있는 얘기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예, 일단 기본차품을 공부하기 위해 약 3g 정도를 차후에 덜어 세차 2회 윤차 1분을 거쳐서 우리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 건차 향이 아, 빙도 지역에 있는 차처럼 상당히 아, 단맛이 느껴졌고요. 아, 그런데 그냥 달달한 것이 아니라 약간 아, 꼬릿하다고 하나요? 예, 어떤 특정 있는 단맛이 아, 향으로 느껴졌습니다. 예, 1포째를 85도 물로 10초간 우린 탕색입니다. 탕색은 비교적 연하고 고산미가 하나도 없이 훈이 달달하고 좋습니다. 어, 2포에서 약 5포째까지도 탕색이 상당히 연한 편이고요. 시원한 구간과 맑은 탕색이 적어도 찻잎이 기본 이상의 작품이 되는 것을 입증한 것 같았습니다. 예, 3포에서 5포째 울리면서 서서히 산미가 증가하는 것을 느꼈고요. 어, 지금까지 마셔본 생차 중에서 순위에 들 정도로 산미가 강하게 어, 진화되었습니다. 어, 고민은 거의 없고요. 후운이 좀 더디게 따라가는 편인데 어, 실제적으로 어, 열감도 한5% 정도 되니까 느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예, 사진에 보시는 것은 6% 탕색인데요. 어, 6%에서 8%로 올라가니까 탕색도 성, 어, 점점 짙어지고. 어, 산미는 여전하면서 차기가 상당히 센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판매한 차농의 얘기로는 300년 이상 된 고차수에서 차입한 것이라고 하는데 어, 실제적으로 상당한 차기가 한 6포째 이상부터 느껴진 것이 어, 특징적이었습니다. 예, 한2 시간 정도 쉰 후에 9포에서 12포까지 우려 보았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것은 9포째 탕색이고요 어, 이 차는 산미가 한 5포째부터 증가해서 어, 12포까지 꾸준하게 어, 유지가 되는 것이 특징적이었고요. 어, 특히 목젖 쪽에서 느껴지는 산미가 상당합니다. 어, 이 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산미라고 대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한 15포까지 우려봤더니 어, 그제서야 약간의 고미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산미가 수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어, 이러한 차협은 사실 어, 제가 그동안 보이자 생활하면서 어, 처음으로 접한 그러한 작품이고요 어, 상당히 작품 어, 자체에 어, 내포성이 뛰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어, 열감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어, 특히 이 얼굴 부분과 에, 머리 쪽에 어, 열이 상당히 오르는 즉, 어, 열감이 멀리로 치솟아 오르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이 차는 모차 상태로 저한테 배달이 돼서 어, 안에 있는 차엽을 어느 정도는 좀 정지할 필요가 있지만 어, 현재 상태로도 상당히 뛰어난 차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상 오늘은 어, 2019년도 봄에 어, 구입을 했던 안장고수 파카롱 지역의 산차 CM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